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나답게 티비 윤태익입니다. 여러분 잘 지내고 계시죠? 많은 사람들이 궁금해합니다. 내가 뭘 좋아하는지, 뭘 잘하는지, 앞으로 뭘 해먹고 살아야 될지 모르겠다, 이런 얘기를 많이 합니다. 자, 그래서 제가 직업적성테스트 시간을 마련했습니다. 내가 뭘 잘할 수 있는지, 나만의 재능은 뭐고, 어떤 일을 할 때 내가 기쁨이 오고 보람이 오는지, 그것을 찾는 시간을 마련했습니다. 그래서 오늘 나는 누군지 한번 테스트 해봅시다. 제가 문제 다섯 문제를 드릴 테니까 이 다섯 문제 중에서 세 문제 이상이 나한테 해당된다 그러면 이 영상을 계속 보시고, 세 문제 이하에 해당된다 그러면 이 영상을 안 보셔도 됩니다. 자, 그럼 문제 들어갑니다. 다섯 가지 문제 들어갑니다. 첫 번째, 나는 나 자신한테 너무 엄격해서 실수를 잘 용납하지 못한다. 두 번째, 나는 원리 원칙과 정해진 규칙대로 행동하는 편이다. 세 번째, 나는 공정하고 올바르게 살기 위해 스스로를 채찍질한다. 자, 네 번째, 나는 잘못된 것을 고쳐주기 위해 지적을 하는 편이다. 다섯 번째, 나는 잘잘못을 평가하는 심판자가 내 안에 있다. 자, 이 다섯 문제 중에서 세 문제 이상이 해당되면 이 영상을 계속 보시기 바랍니다. 자, 그러면 이 유형은 어떤 성격일까요? 제가 이 아홉 가지 성격 유형 중에서 여러분이 이 세 문제 이상이 된 분들은 장형이십니다. 장형 중에서도 일 번 유형, 에니어그램 일 번 유형, 개혁가형, 황소 성격이다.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이 황소 성격 일 번 유형의 재능은 무엇일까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 번 유형 황소 성격의 재능 다섯 가지를 간략하게 말씀드릴게요. 첫 번째, 일단 가르치는 거를 잘한다. 두 번째, 어려운 상대에게도 할 말은 한다. 근데 예의는 지킨다. 자, 세 번째 재능은 뭐냐면 데이터, 자료, 수업 내용을 정리를 잘한다. 숫자에도 강하다. 자, 네 번째 재능, 시간, 원칙, 절차를 잘 준수하는 편이다. 다섯 번째 재능, 나는 만들고 조립하고 목공, 뭐 수선하고 이러는 거 있잖아요. 청결, 청소, 이런 부분에 재능이 있다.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. 자, 그러면 이런 재능을 가지고 어떤 일을 해야 될까? 적합한 직무와 직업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
일 번 유형 황소 성격이 근무를 잘 할 수 있는 환경은 뭐냐면 일단 질서가 있어야 돼. 그 다음에 목적이 분명하고 표준대로 딱, 딱, 딱 원칙, 규칙, 규범이 있는 곳, 이런 곳에 가서 근무를 하면 잘 맞죠? 자, 일 번 유형은 꼼꼼함과 정확성을 요구하는 일에 잘 맞아요. 예를 들어서 재무, 회계, 감사, 연구, 관리, 법률도 괜찮겠죠. 법률가라든지 교도관, 사회운동을 한다든지 환경운동, 뭐 세무사 쪽에 가면 이 일 번 유형이 굉장히 많아요. 공인회계사, 또 자수성가한 사람들이 바로 이 일 번 유형들이 굉장히 많다. 노력을 열심히 하는 편이기 때문에 그렇다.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. 두 번째 적합한 일은 뭐냐면 가르치는 거를 잘해. 가르치는 걸. 왜? 머리 영적 장애이잖아요. 힘도 있어요. 거기다 머리 기능도 있기 때문에 가르치고 지도하고 코치하는 거 너무 잘한다. 이렇게 보시면 되고, 그래서 학교, 학원 선생님, 코치, 감독, 사감선생, 어, 목사님도 괜찮겠다. 그죠? 제가 아까 얘기한 사회운동, 환경운동 이런 것도 좋고요. 자, 세 번째 잘 맞는 건 뭔가 만지고 손으로 조작하는 거 있잖아요. 이런 게 또 재능이야. 그래서 목수, 목공, 품질관리, 생산직, 현장감독, 뭐 청소, 용역업체 이런 거 아주 적성이죠. 자, 일 번형 황소 성격이 적합하지 않은 일은 뭐냐면 규칙이 수시로 바뀌어, 원칙이 바뀌어, 그 다음에 너무 감정적으로 일하는 데야, 막 예술성이 있는 데야, 그 다음에 질서가 없어, 운영 절차도 별로 없어. 이런 곳엔 적합하지 않다는 거죠. 어떤 곳이에요? 예술계열. 그런 데는 규칙 규범이 없잖아요. 창의성이잖아요. 창조력을 가지고 일하는 데니까 그런 쪽은 잘 맞지 않는다. 작곡을 한다든지 작사를 한다든지 화가를 한다든지 조각을 한다든지 이런 예능 쪽에는 조금 부족하다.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. 두 번째 부적합한 직업과 직무는 뭐냐면 융통성을 부려야 되고 약간의 거짓말도 좀 해야 되고 겉모술수도 좀 해야 되고 막 이런 거 있잖아요. 뭐 영어 같은 거, 예? 홍보, 마케팅 이런 거 있잖아요. 막 좀 뻥튀기를 하는 곳에는 양심에 걸리기 때문에 스트레스를 받는다. 이렇게 보시면 돼요. 자, 적합하지 않은 일, 세 번째는 부드러움, 애교를 떨고 어머 막 이러는 거 있잖아. 그럼 뭐예요? 서비스, 고객을 상담하고 친절하게 하는 곳에는 좀 잘 맞지 않다. 왜? 원리 원칙을 대고 딱딱딱 깐깐하게 하기 때문에 오히려 그런 쪽에는 적합하지 않다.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. 오늘은 일 번 유형 황소 성격의 재능 적성을 알아봤고요. 그에 맞는 직업과 직무를 알아봤습니다. 자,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. 여러분, 나답게 사는 행복을 누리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